성경 봉독 드립니다. 깁니다. 그래서 12절부터 14절까지만 우리 합독 드리겠습니다. 성경 봉독 12절, 13절, 14절 이렇게 합독 드립니다. 읽겠습니다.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물이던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고린도전서 12장 3절은 성령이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고 말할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의 고백이 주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나로 나 된 것은 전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힘이 들어도 주여 주님 하며 일어나는 것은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다는 증거입니다. 성령님이 계시다는 증거는 구원을 받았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에 힘들어도 주여 하고 우리는 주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되는가? 절대 어려움 앞에, 문제 앞에 주님 찾지 않습니다. 주님 찾지 않아도 양심도 꺼리지 않아요. 뭐 교회 다녀봐도 기도해도 뭐 아무 소용이 없네. 그냥 이제는 교회 안 나가야 되겠다. 다른 종교 한번 바꿔볼까? 이런 말이 입에서 나오는데도 죄책감이 전혀 없다. 진짜 구원받은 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 이 예배당에서 힘들어도, 그리고 뭐 오늘 주일 예배 이렇게 나와도 잠 제대로, 우리 예정 자매님은 잠 제대로 못 자고 못 올까봐 뭐 잠도 안 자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잠도 못 자고 이렇게 나와서 주님 하면서 이렇게 고백하고 또 기도하면서 찬양하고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에 가능한 거예요. 구원받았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당신의 전부를 주신 분이십니다. 물 한 방울도 피 한 방울도 남기지 않으시고 전부 나를 위하여 다 쏟으셨다는 거 우리는 결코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3절 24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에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우리 주님은 이런 수모와 고통, 죽음까지도 기꺼이 받아들일 만큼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 사랑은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도 그리고 절대 깨달을 수 없는 사랑이기 때문에 그 사랑을 인간에게 알게 해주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인간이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하나님의 계명이 깨달아지고 그 하나님의 계명대로 순종이 되어 사라지는 삶이 시작된다. 이런 시작은 내 안에 온갖 더러운 허물도 육신의 생각들을 씻겨내고 그것을 성령의 불로 태워주게 해줍니다. 세상이 주는 두려움, 불안 등 모든 것들도 성령을 통하여서 전부 여러분 떠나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구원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을 전부 감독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을 의지하며 성령 충만 받는 삶이 우리가 말하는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에베소서 우리 5장 17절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아멘. 성령 받은 자, 구원받은 우리들이 주의 뜻대로 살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주의 뜻대로 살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성령 충만뿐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이라는 것은 선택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이 말씀은 선택이 아니라 이것은 필수 조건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른 방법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어떻게 그럼 받을 수 있는가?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는 방법 중 여러 방법이 있지만 최고의 방법은 바로 예배입니다. 기도와 말씀과 찬양과 봉사 등등이 여러분 연합되어져 있는 이 공동체 예배, 주일 예배, 그리고 수요 예배, 부흥 예배, 그리고 말씀 사경회, 이러한 그런 예배, 제일 좋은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는 조건, 제일 좋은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는 장소가 예배 장소라는 거예요. 그러나 바쁜 세상입니다. 공동체에 와서 매일 여러분 예배 드릴 수 없습니다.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드릴 수 없는 그런 삶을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성령 충만을 위해서 언제라도 잠시 잠깐이라도 마음 깊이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무시로 수시로 찬양도 드리고 말씀도 되새기면서 기도도 하는 그런 신앙의 습관을 드린다면 우리는 언제라도 이 성령 충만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성령 받은 자, 구원받은 자들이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 충만하지 않다. 그럼 인생 여러분 헤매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잃고 세상이 충만해져서 방탕한 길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녀된 권세, 축복, 사탄의 올무에 걸려서 내 것을 전부 빼앗기는 거예요. 성령 충만 받지 않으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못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이 즐거워하는 모든 방탕한 것들, 더러운 습관들, 이러한 습관들을 성령 충만 받을 때 자동적으로 여러분 벗겨지는 거예요. 떠나가는 거예요. 뭔가 인간의 힘으로 계획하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더러운 습관들, 허물들이 전부 여러분 벗겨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성령 충만을 받는 신앙의 습관을 어떻게 체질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누가복음 22장에 보니까 습관을 쫓아 감람산으로 기도하는 것, 그것을 체질하셨어요. 여러분, 이런 습관을 여러분 체질화해야 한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 받으셔야 합니다. 성령님에 관한 말씀이 나온 김에 또 이 말씀 좀 복습 좀 하고 가야 되겠다 싶어서 잠시 말씀드립니다. 들으셨던 분도 계시지만 기억이 아마 가물가물하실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복습합니다. 마태복음 12장 32절 우리 다 함께 읽습니다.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이 세상과 그리고 오는 세상에 죄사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거역하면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데 성령님을 거역하면 죄사함을 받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육신의 옷을 입고 오셨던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이 주님께서 하시는 그 사역들을 보고 바알세불에 힘입어 귀신 들렸다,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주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들이 내가 귀신이 들렸다고 나를 거역하는데 완전한 구원의 역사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은 나를 거역하는 거 지금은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앞으로 내가 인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다시 부활한 후에 성령을 통한 완전한 구속사가 펼쳐질 것인데 오순절 날입니다. 그날이 성령 강림절로 인해서 인간이 성전이 되는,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이 놀라운 구속의 역사, 이 역사를 너희들이 거부하게 되면, 그리고 이 역사를 거역하게 되면 더 이상의 구원의 역사 너희들에게 주어지지 않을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육의 모습으로 와 계셨던 주님을 거역하는 것은 괜찮다는 거예요. 지금은 괜찮다는 것입니다. 왜? 또 다른 구원의 역사, 완전한 복음의 역사, 장차 인간을 성전, 교회를 삼으시는 성령님을 통한 구원의 역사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아직 그들에게 기회가 남아 있었기에 지금 나를 거역하는 것은 괜찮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앞으로 일어날 성령 강림절의 역사를 성령님을 통한 그 성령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 구원의 역사를 거부한다. 절대 너희들에게는 죄사함의 구원을 받는 역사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절대 성령님 없는 구원은 없다. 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성령님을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절대 구원이 없음, 이것을 결론 내리신 거예요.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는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우리는 깊이 새기셔야 합니다. 성령님과 동행하고 성령님과 교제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은 여러분 예배의 충만입니다. 제자 강성교회 박한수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굉장히 여러분 은혜가 되더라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영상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나 절대 그것은 제대로 된 예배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도 제 뭐 이렇게 한 달 수술 또 기간도 있었고 그래서 한 달 정도 뭐 정부 또 단속도 너무 심해서 우리가 또 영상 예배를 드렸잖아요. 한 달 후에 보니까 장난이 아니더만 전부 귀신 충만, 마귀 충만해가지고, 예. 그래서 다시 우리가 현장 예배로 드리면서 단속이 심하니까 제재를 받으니까 우리가 9시에 예배를 빨리 드리고 10시에 문 닫고 안 하는 것처럼 그렇게 했잖아요. 예. 예배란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주님 계심을 인정하고 그 주님 알기를 간절히 원하며 성전된 몸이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룩한 여러분 산제사입니다. 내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몸을 드리는 것입니다. 마음과 함께. 그런데 자고 일어나서 눈곱도 안 떼고 영상 앞에서 잠옷 입고 여러분 예배 드린다. 여러분 있을 수 없는 예배라는 거예요. 이런 예배 여러분 절대 하나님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마음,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그러면서 누워서 예배드리고 집에서 예배드리면 되지 이런 생각 안 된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는 상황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직장 문제로 또 경조사 문제로 이럴 수는 있지만은 그 외에 올 수 있는 모든 이 예배를 내 몸을 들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지 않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령님과 여러분 우리는 늘 함께 하셔야 합니다. 성령 충만 받으셔야 합니다. 일상에서 수시로 무시로 예배하시는, 그래서 늘 성령 충만 받으시는 예배가 체질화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슬픔의 노래, 이 애가를 지어 부르라고 말씀하신 그런 본문입니다.
왜 그에게 슬픔의 노래를 부르라고 하셨는가? 하나님의 마음, 당신의 슬픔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다, 아프다, 당신의 마음을 전하고 싶었던 것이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유다 그들의 멸망을 분노하심으로 지켜보시지 않으셨습니다. 애끓는 슬픔과 고통 속에서 그들의 멸망을 지켜보시는 진짜 그들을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시는 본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잘못되어 가는 여러분 자녀입니다. 끝까지 말씀을 거역하는 자녀들을 본다면 우리의 마음, 부모 마음이 어떻겠냐는 거예요. 찢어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 있지 않으면 하나님을 그냥 구원만 주시는 그런 신적 존재로만 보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을 절대 헤아리지 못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아버지와 아들, 딸의 관계라는 거예요. 신과 인간의 관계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으로 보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은 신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를 띵 와서 그냥 구원만 해주는 그런 분이 아니라 아버지라는 거예요. 깊은 관계 속에 가족의 관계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누가복음 우리 15장 19절에서부터 20절입니다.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버지가 아멘. 여러분 <clears throat> 아버지가 나눠주는 재산으로 인해서 탕자가 모든 것을 허랑방탕하게 전부 그렇게 살다가 먹을 것이 없으니까 아버지 집으로 이제 다시 돌아가서 내가 품꾼의 하나로 돌아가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 집으로 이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런데 탕자를 향해서 먼 곳에 있던 아버지가 달려와서 그를 안아주고 입을 맞춰주는 거예요. 아버지는 아들이 언제 돌아올까 항상 그 자리에 서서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가 이런 관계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실수하고 좀 잘못을 하더라도 아버지는 우리를 너 일로 와, 재판소 끌고 가서 너 죄인이야, 이리 와 그러면서 채찍으로 우리를 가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관계는 언제라도 이 아버지, 부모와 딸, 자녀 이런 관계라는 것입니다. 탕자와 그의 아버지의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라.
내가 교회에 이 예배를 드리려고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잖아요. 내가 예배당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언제라도 나와 함께 이 장소에서 함께 하고 싶은 아버지의 품으로 내가 안기고 그분의 입에 입을 맞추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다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이 자리에 나와야 한다. 언제라도 나를 이렇게 기다리시고 나를 안아주시고 입을 맞춰주시는 그분이 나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와서 아버지께 마음을 드리고 아버지 하면서 그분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알기를 소원하는 간절한 마음, 이런 마음이 없는 예배는 진짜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히브리서 11장 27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아멘. 모세는 눈에 보이는 애굽의 바로 왕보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보는 것 같이 믿고 따랐다는 거예요. 보이는 육의 세상보다 보이지 않는 영의 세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인식하며 그분을 더 우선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주님과의 이런 깊은 관계라는 것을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믿고 아버지 하고 그분을 마음에 담고 그분께 입을 맞추고 그분께 안기우는 것이 예배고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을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새기셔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남유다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 깊은 관계성을 알리고 있는 본문입니다. 깊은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들을 향해서 당신의 슬픔의 노래를 에스겔 선지자에게 지어 불러서 그들에게 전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 부르게 하신 애가가 어떤 애가냐면 남은 두 왕의 슬픈 이야기입니다. 예, 하나님의 애가의 이 슬픈 노래가 남은 유다, 남유다 왕, 마지막 남은 두 왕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하나는 애굽의 포로로 끌려가고 하나는 바벨론의 포로로 비참하게 끌려갈 것을 슬픔으로 노래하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왜 이 두 왕의 슬픈 인생을 애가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그렇게 부르게 하셨는가? 너희들이 믿고 따랐던, 그렇게 보였던 그 남유다, 너희들 그 나라, 너희들이 따랐던 그 왕이 이런 존재라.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이런 존재들을 어떻게 너희들 나보다 그 나라, 그 보이는 그 인간함을 더 의지하며 살았냐. 보이는 세상, 보이는 사람을 의지하며 사는 것은 언제라도 이렇게 후회하는 삶, 어둠의 결과 이렇게 맞이한다고 주님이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세상 보지 마. 이 나라 보지 마. 대통령 보지 마. 나만 봐. 너희들에게 유일한 희망과 너희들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는 자는 오직 나밖에 없어. 너희들 나만 바라봐라. 너희들은 내 것이라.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들으셔야 합니다. 예레미야 17장 5절 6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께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광야 간조한 곳 근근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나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더 의지한다. 나는 신앙생활을 모든 것이 사람이 많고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더 즐겁다. 하나님과 조용히 골방에서 기도하고 교회에 혼자 조용히 나와서 기도하는 것보다 사람과 함께하는 것이 나는 더 즐겁다. 아직까지 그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 있지 않다는 뜻이에요. 이런 삶이 지속되면 내 것입니다. 자녀된 권세 전부 마귀에게 도둑질 당해요. 사람 별거 아닙니다. 잘하나 못하나 뭐 유명하나 능력이 있나 전부 다 여러분 인간 다 똑같아요. 제가 많은 유명한 목사님 만나보고 또 유명한 뭐 대학교 총장님 만나봬도 사람 다 거기서 거기에요. 네, 사람 별거 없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세상의 왕조보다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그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하늘의 일에 더 관심을 가지고 살았다면 그들에게 이런 슬픔의 노래, 애가가 들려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 우리들은 이 땅에서의 삶보다 언제라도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이 우선이 되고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그 나라에서 영원히 사는 삶이 우리의 최종 목적이고 목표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땅이 아닙니다. 표준 새번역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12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 포도나무가 분노 가운데 뽑혀서 땅바닥에 던져지니 그 열매가 동풍에 마르고 그 튼튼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서 불에 타 버렸다. 아멘. 그들이 그렇게 믿고 따랐던 세상 왕조, 그의 나라, 그 보이는 모든 나라는 동풍에 여러분 마르고 꺾이고 전부 불에 타버리고 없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으셔야 합니다.
보이는 이 세상에서의 삶보다 보이지 않는 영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내 마음이 절대적으로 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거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나는 아직 하나님의 나라보다 이 세상의 나라에 더 영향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아직 이 세상의 나라에 오는 즐거움이 내 안에 아직 남아있다. 아직 어지러운 이 세상에 희망을 거는 마음이 내 안에 아직도 남아있다. 하나님 나라, 영의 나라로 초대하시는 성령님의 깊은 이끌림을 오늘 받으셔야 합니다. 성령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보이는 나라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이 하나님의 나라 더 갈망하게 하시옵소서. 기도하셔야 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 땅에서 육신의 장막을 입고 살았지만 그의 마음은 언제라도 이 땅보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선이었습니다. 너무 하나님의 나라가 가고 싶다고. 그래서 이 땅과 하나님의 나라의 사이에 끼어서 어쩔 수 없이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나는 이 땅에서 살아간다. 그렇게 말했어요. 이 땅의 삶이 여러분 너무 지긋지긋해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말 안 듣는 자녀, 남편, 그리고 먹고 사는 것이 힘들어서 천국 가고 싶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 삶이 너무나 그리워서 주님과 완벽한 그 임재 속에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육신의 걸림이 없는 그런 삶을 사모했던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그리워하며 이 땅에서도 그 하나님의 나라만을 위해서 주님만을 완전한 그 주님과의 그 동행, 그 예배의 삶을 살고 싶어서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1장 21절에서부터 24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하야 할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육신과 천국입니다. 그 둘 사이에 끼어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 너무 천국 가고 싶고 주님과 함께 하고 싶은데. 그러나 천국 가고 싶지만 그거조차도 얘기합니다. 그거조차도 천국 가고 싶은데 그거조차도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었어요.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전부 영혼 구원을 위한, 철저하게 이웃을 위한 영혼 구원을 위한 삶을 살았던 것이 그의 전부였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하는 일은 복음 전파, 영혼 구원 때문이지 다른 목적 전부 여러분 어떤 목적도 없다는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는 오직 복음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늘에서 이 땅에 부름을 받은 태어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모든 내가 사는 것은 다 주님의 뜻이고 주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보이는 이 세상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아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철저하게 그 하나님의 나라의 희망을 걸고 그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야 합니다. 바울 사도처럼 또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이 땅에 전부를 걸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 기억하셔야 합니다. 보이는 세상, 지금 이 세상에 아직 내가 희망을 걸고 있는지, 아직까지 내가 정치적인 색깔, 누가 대통령이 되면 이 나라가 더 나아질 것처럼 그렇게 희망을 걸고 생각하고 말을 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거 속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 세상, 이 세상은 얼마 되지 않아서 여러분 마르고 꺾이고 전부 불에 녹아버릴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종말론적 이상한 믿음의 소유자가 아닌 것을 여러분이 알 것입니다. 보여지는 종말론적 세상의 끝자락 앞에서 말세라는 것이 정확하게 보이는 이 세상, 이 시점에서 아직까지 이 보이는 나라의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거예요. 이 종말의 시대, 계시록이 이 세상 가운데 지금 펼쳐지고 있는데도 아직까지 이 보이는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 것은 미련한 거예요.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모든 것 다 버리셔야 합니다. 우리의 모든 우선은 여러분 하나님 나라 돼요. 그리고 이 땅에서 어쩔 수 없이 육신을 입고 사는 것은 복음 전파, 영혼 구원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 돌아가는 위치를 정확하게 보시면서 어디에다 내 마음을 둬야 하는지 마음 깊이 여러분 성령님과 함께 내 마음이 정말 하나님 나라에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정말 다짐하고 여러분 각오하시는 시간, 저와 여러분의 시간이 되셔야 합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가시는, 오직 복음을 위해서, 저 천국의 삶을 위해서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우리 축원드립니다.